안녕하세요. 시니어 전성시대입니다. 요새 모든 것들이 오르고 있죠? 부동산도 오르고 주식도 오르고, 아, 어떻게 된 게 제 월급 빼고는 남들은 다 오르는 것 같아요. 거기다 요새 물가도 엄청 올랐는데요. 마트나 시장 가보시면 아마 체감하실 겁니다. 작년보다 물가가 많이 올랐거든요. 이제 곧 설도 다가오는데 꽤 부담이 되는 상황이죠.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치솟고 있는 밥상 물가에 조금이라도 돈을 아낄 수 있는 방법. 시니어 전성시대에서 똑똑한 쇼핑 꿀팁 세 가지를 준비했거든요. 장 보러 가기 전에, 쇼핑하기 전에 오늘 영상 꼭 시청하시고 주변 분들께도 많은 공유 부탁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이천이십 년 대비 물가가 최대 두 배 가까이 올랐다고 합니다. 우리 가족 형편은 그때나 지금이나 변한 게 없는데, 아니 오히려 코로나 때문에 더 힘들어졌는데 물가는 왜 이렇게 눈치 없이 오르기만 하는지 참 안타깝고도 답답합니다. 얼마 전 한 개에 천 원이던 애호박은 이천구백팔십 원으로 한 달 사이 이백 퍼센트가 올랐고요. 대파는 작년 일월 이천오백칠십오 원에서 올해는 오천삼백삼십삼 원으로 무려 백칠 퍼센트나 올랐습니다. 양파 역시 작년 천육백구십이 원에서 삼천삼백십삼 원으로 약 구십육 퍼센트가 오른 상황이고요. 건고추 육백 그램은 만 이천이백사십 원에서 이만 천구백칠 원으로 약 칠십구 퍼센트나 상승했습니다. 여기에 주식인 쌀도 오만 천육백육십이 원에서 육만 천오십구 원으로 십팔 퍼센트나 올랐는데요. 이렇게 물가가 오르다 보니 다가오는 설 명절이 많이 걱정되는 게 사실입니다. 그래서 조금이나마 부담을 덜 수 있는 똑똑한 구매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릴 방법은 총 세 가지인데요. 이건 제가 나름 연구하고 찾아낸 방법이니까 혹시 이 외에도 좋은 방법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많은 공유 부탁드리겠습니다. 시니어 전성시대가 알려드리는 똑똑한 쇼핑 꿀팁 첫 번째, 온누리 상품권 활용하기입니다. 온누리 상품권이 이월 한 달간 십 퍼센트 할인 판매를 한다고 합니다. 기존 온누리 상품권 할인율은 오 퍼센트였는데요. 무려 두 배나 더 할인을 해드리는 거죠. 그리고 할인해서 구매할 수 있는 한도도 기존 한 달 오십만 원에서 백만 원으로 두 배나 더 올려드립니다. 그러니까 내가 백만 원어치 상품권을 구매하면 구십만 원에 살 수 있다는 얘기죠. 무려 십만 원을 아낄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십만 원 상품권을 구매하면 구만 원에 살 수 있다는 뜻입니다. 온누리 상품권은 전통시장에서 사용하는 거 다들 아시죠? 이번 명절에 전통시장에서 장을 보실 분들은 온누리 상품권을 미리 구매하셔서 가시면 아주 쏠쏠할 것 같습니다.
그럼 온누리 상품권 구매는 어떻게 할까요? 먼저 국민, 우리, 신한, 하나 이런 시중은행 열여섯 곳에서 현금으로 바로 구매하실 수도 있고요. 간편하게 스마트폰으로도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구글 플레이 스토어 앱에서 비플 제로페이라고 검색해주세요. 제로페이는 다들 들어보셨죠? 그 제로페이 앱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비플 제로페이 앱을 열면 메인 화면에 모바일 상품권 구입 and 결제라고 보일 거예요. 여기로 들어가 주세요. 그러면 상품권 구매하기라고 뜨는데 눌러볼게요. 여러 가지 종류의 상품권들이 보이죠? 그중 왼쪽 상단에 모바일 온누리 상품권을 눌러주세요. 그러면 오천 원권부터 시작해서 십만 원권까지 다양하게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십만 원권 선택해볼까요? 그러면 짜란! 이렇게 구만 원으로 뜨는 거 보이시죠? 십 퍼센트 할인 받는 겁니다. 아래 구매하기 눌러볼까요? 어, 그랬더니 결제 가능한 계좌가 없다고 뜨네요. 계좌 등록을 해보겠습니다. 본인 명의 계좌은행 선택하시고요. 계좌번호 입력 후 계좌 확인 누르시면 본인 확인을 위한 에이아르에스 전화가 올 거예요. 전화 받으시고 생년월일 여섯 자리 입력하시면 이렇게 계좌 등록이 완료됩니다. 그럼 이 계좌로 상품권을 간편하게 구입하시는 거죠. 어떠세요? 생각보다 간단하죠? 이어서 시니어 전성시대가 알려드리는 똑똑한 쇼핑 꿀팁 두 번째는 지역화폐 사용하기입니다. 지역화폐는 우리 동네 연매출 십억 이하 매장에서 사용이 가능한데요. 우리 지역의 마트, 음식점, 옷가게 등이 해당되니까 사용처의 범위가 조금 더 다양하죠. 구매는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해당 지역 관내 농협이나 축협, 지점에서 구매 가능하시고요. 지역에 따라서는 동네 체육문화센터 있죠? 그런 곳에서도 구매를 할 수가 있더라고요. 또한 스마트폰으로도 가능합니다. 아까 보셨던 비플제로페이 앱에 들어가 보면 서울사랑상품권, 경상남도 상품권, 지역사랑상품권, 농축수산물 상품권이 있는데 이 중에 해당하는 곳을 선택하셔서 아까와 같이 구매하시면 됩니다. 대부분 십 퍼센트 할인해드리고요. 이 중에서도 농축수산물 상품권은 무려 삼십 퍼센트 할인이 가능합니다. 대신에 한 달에 삼만 원까지만 구매하실 수 있는데요. 삼만 원을 이만 천 원에 구매해서 뭐 노량진 수산시장, 가락시장, 자갈치시장과 같은 곳에서 사용하실 수 있는 거죠. 또한 비플제로페이 앱에 나와 있지 않은 지역은 구글 플레이 스토어에서 우리 지역 이름에 지역화폐라고 검색하시면 쉽게 찾으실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경기지역화폐, 인천지역화폐, 대구지역화폐 이렇게 찾아보실 수가 있죠. 이게 좀 번거로운 분들은 동네 농협에서 구매하실 걸 추천드립니다. 시니어 전성시대가 알려드리는 똑똑한 쇼핑 꿀팁 마지막은 이마트 상품권 칠 퍼센트 할인받기입니다. 대신 이건 에스케이텔레콤 통신사를 이용하시는 분들에게만 해당되는 내용이긴 한데요. 에스케이텔레콤 멤버십 브이아이피이신 분들은 짝수월에 칠 퍼센트 할인을 해드립니다.
대신 월 일 회 최대 십만 원까지만 할인해 드리는데요. 지금이 이월이니까 이번 달에 이마트 가셔서 현금으로 상품권 구매하시면 십만 원 상품권을 구만 삼천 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대신 홀수월에는 삼 퍼센트 할인이 되고요. 멤버십 골드랑 실버이신 분들은 짝수월, 홀수월 상관없이 삼 퍼센트씩만 할인 가능합니다. 대신 삼 퍼센트 할인은 연간 최대 삼백만 원까지 받으실 수 있으니 평소에 이마트를 자주 이용하시는 분들은 상품권을 미리 구매하셔서 사용하시면 기본 삼 퍼센트 할인은 받고 가는 거겠죠? 네, 오늘은 치솟는 물가에 똑똑하게 장보는 방법 세 가지 알려드렸는데요. 가계 경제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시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 오늘 내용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